자, 이제 후기를 얘기해드리자면 우선 찬미하라가 그렇게 막 엄청 잘 들린 거 아닌데 들리긴 했어. 방송에서 찬미가 안 들렸다고? 아예 안 들렸어요? 아 진짜 현장에선 들렸어요. 대신에 그 다른 사운드가 커가지고 좀 살짝 묻힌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잘 들리긴 했어, 찬미하라가. 아브렐 성우분 악플이 너무 많다고요? 왜? 난 엄청 좋아하는데? 뭐 때문에 악플 달았는데요? 몰입감이 깨진다고? 현장이랑 방송이랑 달라서 그런가? 현장에선 진짜 좋았는데. 후기를 마저 하자면 처음에 딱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티켓 받는 줄이 있는 거야. 근데 사람이 엄청 없더라고요, 티켓 받는 줄이. 근데 티켓 받는 줄에 초성으로 가라고 그러더라고요. 좌석에 초성이 있었나? 이 생각이 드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카톡 확인하는데 좌석에 초성이 없어. 그래가지고 뭐지? 하면서 있는데 그 안내원분이 내가 그 티켓 줄을 못 받고 있으니까 나한테 와주신 거야. 무슨 문제 있으시냐고. 그래가지고 내가 내 카톡을 보여주면서 혹시 초성이 어디 있는지 <laughs> 초성이 뭘 말하는 건지 모르겠다 라고 했는데 안내원분이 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해가지고 응? 저 김효정이요 하고 딱 봤는데 안내원분이 아 그러면 저기 기역자 가시면 된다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하고 딱 이제 안내원분이 해주시고 이제 딱 앞에 갔는데 개인적으로 이건 진짜 아쉬웠던 게 뭐냐면 제가 신분증이랑 딱 손에 들고 카톡 다 해놓고 갔거든? 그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 라고 해가지고 아 저 김효정입니다 하고 이제 핸드폰 뒷번호가 어떻게 되세요? 해가지고 땡땡땡땡입니다 했는데 티켓이랑 가방이랑 주시는 거야. 신분증 검사랑 그 카카오톡 검사를 안 했어. 그래가지고 아 혹시 이건 안 하시나요? 라고 했는데 그 안내원분이 고갯짓을 하시더라고. 알겠습니다, 감사합니다 하고 왔지. 그래서 이게 좀 아쉬웠어요. 내가 생각했던 검사가 빡세지가 않았어요. 그냥 제 개인적인 후기를 말하면 제 쪽은 좀 아쉬웠어요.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앉을 곳을 <laughs> 내가 못 찾겠는 거야. 그냥 위층으로 올라갔어요. 핸드폰하고 딴짓하고 있는데 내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여울자랑 늑대의 노래 하신 분, 그 남자분이 두 분이 같이 계시는 거야. 그래가지고 딱 보는데 관계자 접촉 금지인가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난 그냥 멀뚱멀뚱 구경만 했지. 그래가지고 그 두 분이 계시니까 그 주변에 사람들이 팬이에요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러다가 이제 그 두 분이랑 그 아만 코스프레 하신 분? 그분도 찍으셨고 그 다른 분들 몇 분 더 사진 찍으시고 그렇게 두 분이 가시더라고. 아 그래가지고 아 신기하다 하고 있었지. 그래서 계속 있다가 제 좌석이 C열이었어요. S석. 맨 뒤쪽이었는데 잘 안 보일까봐 걱정을 했는데 진짜 좌석 만족했어요. 엄청 잘 보였어. 딱 시작을 하는데 와 진짜 현장 사운드가 너무 좋은 거야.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우선 별빛 등대의 섬 가사 버전, 소양님 영상, 레오나트 쪽도 이제 좋았고 국악 버전 진짜 좋더라. 그러고 이제 카단인가? 카단 노래에서 합창단 분들이셨나? 양사이드에서 딱 일어나가지고 하는데 야 <laughs> 너무 좋더라 진짜. 그러다가 이제 별빛등대 섬이랑 소영님 영상에서 살짝 울컥해가지고 훌쩍훌쩍 하는데 다행히 나만 훌쩍훌쩍 하는 게 아니고 내 옆쪽에서도 훌쩍훌쩍 들려가지고 아 다행이다 나 혼자 훌쩍거리는 게 아니구나 하면서 열심히 훌쩍훌쩍 했지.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소영님 영상 끝나고 20분 쉬는 시간이 있었잖아요. 그 쉬는 시간에 나는 휴지를 <laughs> 사왔어. 다시 자리 앉고 이제 그 뒤에가 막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 나오고 막 그랬잖아요. 파푸니카 베르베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로엔이랑 로맨틱 웨폰 와 진짜 너무 좋더라. 앞에서 뮤지컬처럼 막 춤춰주시고 하는데 와 진짜 너무 좋은 거야. 나 특히 바운트로 성우님. <laughs> 와 진짜 바운트로 성우님 진짜 너무 좋더라. 아무튼 자 그래가지고 아브랄슈드 성우님이 딱 나와가지고 그 슬픈 몽환 공포 그거 하는데 와 진짜 거기서 소름 쫙 돋는 거야. 와 진짜 그거에서 소름 쫙 돋고 시작하고 아브 성우님이 그 위에 계시고 소프라노 분이 앞에서 해주는데 와 근데 소프라노 분도 너무 좋고 그 현장 사운드 되게 잘 들렸거든요. 진짜 그거 겁나 쩔었고 이제 합창단도 쩔었고 근데 아브랄 성우님이 진짜 즐기시는 게 보였어. 어느 부분에서 아부 성우님이 그 일자로 긋는 거 있잖아. 가로로 긋는 거 그거 딱 하는데 와 진짜 너무 좋은 거야. 그 유튜브에 안 잡혀. 아 진짜로? 가로로 긋는 거 해주셨는데 총 2번이나. 와 이건 진짜 카메라가 잘못했다. 2번이나 해주셨단 말이야.
어떻게 굿즈를 샀는데 콘서트가 무료임 키키키키읒 이게 49,000원 키키키키읒.
<laughs> 진짜 좋더라. 진짜 현장에서 보신 분들은 다 좋아하셨을걸요? 진짜 엄청 잘 어울렸어. 우와! <laughs> 이런 게 있었어요? 이게 뭐야? <laughs> 이제 용기의 노래. 용기의 노래 사운드가 진짜 쩔더라. 아, 나 솔직히 그 실리안 나오나 했는데 실리안은 아쉽게도 아니더라. 그래서 그 디렉터님이 이 노래에 아만 스포가 있다, 잘 들어달라 해가지고 듣는데 난 뭔지 모르겠는 거야. 투수는 알겠어요? 노래에 아만 스포가 있다는데? 그래가지고 이제 용기의 노래 듣고 이제 콘서트 끝나고 나서 그 디렉터님이 인사해주시는 거야. 손인사 해주시다가 이제 사람들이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금강선! 금강선 하는데 그 디렉터님이 살짝 그 눈물 훔치시는 그런 거였나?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금강선 하다가 울지마! 이걸로 바뀐 거야. 울지마 하다가 이제 디렉터님이 그 마이크 없이 감사합니다 하시는 거야. 감사합니다 하시는데 와 울컥하더라. 그러고 나서 다시 손인사 해주시다가 다시 마이크 잡으셨지. 영줄 패턴 시작. 그러고 가운데 앉으셔가지고 뒤에 조금 더 얘기를 하다가 무슨 얘기 할까요? 막 하다가 엘가시아 10시간.
디렉터님이 아 어차피 그 동영상 다들 봤죠? 그 영줄 패턴. 아 이거 대관 시간 때문에 오래 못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돈 더 낼게요! <laughs> 아주 막 무슨 얘기 할까요? 막 하면서 이제 하다가 이제 한번 NPC가 그 영줄 기믹 파괴하려고 한번 오셨어요. 나가야 된다는 얘기를 했나봐. 이제 나가야 된다고 하다가 이제 다시 얘기를 시작했어요. <laughs> 다시 막 루테란 전기인가? 그 스토리 관련 얘기를 해주시고 플래체까지는 스토리가 다 돼 있다라는 그런 얘기랑 스토리는 계속 본인이 관리할 거라고 그러셔가지고 그 인벤을 보셨었나봐. 인벤을 걱정하던 그런 내용들이 그 있더라고. 그거를 해주시더라고. 그런 거 얘기하다가 다시 한번 NPC가 기믹 파괴하려고 올라와가지고 진짜 가야 되는가 싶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진짜 끝내야 된다 하셔가지고 기믹 파괴 성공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거의 끝났지. 그리고 그때 그거 듣고 좀 안심했어요. 건강해져서 다시 오겠다는 얘기였나? 거기서 좀 울컥했어. 그래서 콘서트 후기는 정말 최고였다. 다음에 콘서트가 또 열려도 티켓팅 광기로 할 듯?